무릎 인대가 정확히 어떤 구조인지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인대라는 것은 뼈하고 뼈를 연결해주는 일종의 섬유성 질긴 조직이거든요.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좌우에 빨간색으로 있는 게 인대거든요. 좌우에 이렇게 있는 걸 측부인대라고 그래요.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것을 내측부인대, 바깥쪽에 있는 걸 외측부인대예요. 무릎 속에 보면은 십자로 이렇게 딱 교차하고 있는 인대가 있어요. 그럼 요거는 십자인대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바로 앞에 보이는 거, 앞쪽에 보이는 것은 전십자인대, 뒤쪽에 있는 건 후십자인대 이렇게 불러요.
주로 어떤 상황에서 파열이 될 수 있는지 사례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일상생활에서 조금 이렇게 뭐 다치고 넘어지고 이 정도 가지고는 인대는 다치지 않아요. 안쪽 인대 같은 경우는 넘어지는데 이렇게 해서 넘어질 때, 무릎 이렇게 뻗으면서 이렇게 넘어질 때 있잖아요. 이럴 때 얘가 이제 떨어지죠. 외측 인대는 반대로 어떤 이런 힘이 가해졌을 때 해주고, 전십자인대는 점프하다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확 까진다랄지 이럴 때, 그리고 이렇게 무릎이 비틀릴 때 이렇게, 후십자인대는 넘어지면서 이렇게 무릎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경우.
그러면 이러한 인대 손상은 병원에서는 어떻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?
약제 검사하고 나서 이제 확진은 우선적으로는 MRI를 해요. 이제 엑스레이 같은 거나 이런 것은 이제 못 하는데 스트레스 엑스레이라 그래가지고 아까 이렇게 제끼고 사진 찍어보고 또 이렇게 제끼고 사진 찍어보고 앞으로 당기고 사진 찍어보고 뒤로 당기고 해보는데, 대개 전십자인대 같은 경우는 그 스트레스 엑스레이로 잘 안 나오고 후십자인대, 내측부인대 이런 것은 비교적 잘 나타나는 편이에요.
생활 속에서 인대 손상을 좀 줄이려면 어떤 점을 좀 신경 쓰면 좋을까요?
부상 당할 수 있다는 인식, 그 다음에 좀 항상 하면서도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신경을 쓰면서 부상에 유의하면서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봐요.